여러분들, 유학 지원을 위해서 이렇게 제출하는 서류들 중에 제3자가 보내줘야 하는 그런 서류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제3자가 학교에 직접 보내야 되는 거. 예를 들면은 뭐 시험 점수 reporting 하는 거, 그 다음에 wes, 뭐 그 다음에 이제 성적 증명서, official한 거. 그러니까 우리가 스캔해가지고 이렇게 그 원서에다 올리는 거 말고 우리 모교에서 직접 보내주는 것들, 오케이? 근데 이 과정에서 되게 피곤한 일도 좀 생길 수 있어요. 그게 뭐냐면은 예를 들면은 모교에서 보냈어, 학교에. 그리고 보낸 증거도 있어요. 뭔지 알겠죠? 그런데 학교 지금 뭐 예를 들면 해외 학교, 내가 지원한 학교, 거기 application status page에는 계속해서 incomplete로 돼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계속 너무 불안하니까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편지 계속 편지 계속 계속 편지 보내고 제발 어떻게 뭐 좀 도착했니 막 이래요. 오케이? 그래서 이 과정에서 엄청 스트레스를 받고 안달도 해요. 진짜. 너무 막 불안하니까 이해돼. 그렇지. 너무 중요한 서류들이잖아요. 그리고 학교들도 이렇게 좀 뭐 이렇게 약간 좀 이렇게 이거에 대해서 요강 얘기할 때 좀 wording을 무섭게 할 때도 있어요. 뭐 예를 들면은 뭐 이런 것들이 안 들어오면은 뭐 우리는 뭐 너의 그 애플리케이션을 리뷰를 안 할 것이다. 근데 그 뜻은 불합격한다는 게 아니라 이런 거가 올 때까지 기다린다라는 그런 뉘앙스가 더 강해요. 아무튼 그래서 막 어마어마하게 이게 진짜 막 진짜 머리도 빠져, 니마. 뭔지 알겠죠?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. 오케이? 그런데 그거 아세요? 학교가 재촉하는 건 아니다. <laughs> 내가 내 자신을 재촉하는 거예요, 지금. 학교가 뭐 빨리 보내, 빨리 보내, 어딨어? 아직 안 왔어. 이런 게 아니야. 학교는 그냥 이거예요. 오케이? 지금 하고 싶은 강의는 뭐냐면은 여러분들 이 유학 지원 제출한 서류를 제대로 제출했다면, 제대로 걔네 학교들이 원하는 대로 그러면 좀 기다려, 니마. 왜냐면 시간이 해결해 줘요. 그래서 계속 막 미치겠는데 갑자기 딱 application status page를 봤는데 그냥 complete로 바뀐 거야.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되는 게 뭐냐면요. 응? 해외 학교들이 한국이 아니에요. 우리 한국은 모든 게 빨라. 진짜. 모기도 빨라요. <laughs> 한국은 진짜 윙윙 진짜로. 진짜 뭐. 아무튼 한국은 모든 게 빠른 문화예요. 근데 얘네들은 안 그래. 절대 착각하지 마세요. 얘네들이 예를 들면은 님 모교에서 뭐 오피셜 트랜스크립트를 받았다 그래가지고 지금 뭐 금요일 오후 3시인데 막 주말에 와가지고 님 정보를 집어넣고 이러지 않고요. 님아. 뭐가 이렇게 날라오면은 뭐 기다렸다가 다른 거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한 번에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렇게 올리고 이럴 확률이 커. 제가 이렇게 하면은 "아, 그럼 선생님이 얼마나 얼마나 자주 이렇게 같이 모아가지고 올려요?" 말이 그렇다는 거야, 님들. 그러니까 찌깍찌깍 안 할 확률이 너무 높다는 거예요. 뭔지 알겠죠? 그렇기 때문에 한국 기준으로 생각하면 안 돼. 그냥 제대로 보냈고 그다음에 보냈다는 증거도 내가 갖고 있고 그렇지. 그러고 나서 조금 다른 거 하다가 어느 순간 딱 체크하면은 컴플리트로 돼 있다 이거예요. 심한 경우는 "받았니? 어, 우리 학교가 보냈다는데 못 받았어?" 그리고 막 이런 거 한 편지 한 30번 정도 학교에 보낸 적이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나요. 그렇지. 그러다가 그냥 자동적으로 그냥 자연적으로 됐어요. <laughs> 그냥. 그리고 막 학교에도 전화하는데 학교 사람들이 "어, we don't know. 모르겠다고." 이러는 거야. 어디 있겠지. 이거를 지금 시스템에다 안 넣은 거겠죠. 그러니까 학교들은 은근히 느긋하다는 게 지금 포인트예요. 알겠죠? 오케이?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리면 이런 상황이 있는 꼬맹이들 이렇게 보면은 막, 막 이러는데 조금만 기다려봐. 제대로 보냈어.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봐. 그러면 자동적으로 잘 될 거야, 시간이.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. 오케이? 아이고, 참 힘들죠, 여러분들. 근데 얼마 다행이에요. 예를 들면은. <laughs> 왜냐면 얘네들이 잘못 보냈는데 내 잘못도 아닌데 예를 들면은 그러니까 좀 늦게 뭐 아니면 보냈는데 내 잘못도 아니고 뭐 그런데도 학교가 그냥 느긋해가지고 집어넣고 그러니까 그거는 좀 고마운 부분도 있죠. 다행스러운 부분도. 그 날짜까지 꼭 도착해야 된다 이런 게 의외로 좀 flexible해요. 왜냐면 학교도 알아. 제3자가 보내줘야 되는 거. 즉 님이 컨트롤이 있지 않는 거예요. 오케이? 자, 화이팅! 힘내요. 아, 잠깐만, 하나만 더요. 그렇지만 이마 이렇게 걱정하는 거 막 괴롭고 그러잖아. 그죠? 그러니까 빨리빨리 시작을 해. 모든 걸 다 제발. 이런 것 때문에 막 고민하고 막 잠 못 자고 막 전화하고 막 국제 전화하고 이럴 필요가 없으니까요. 하고 제가 항상 얘기했던 그 잔소리로 끝낼게요. 자, 화이팅! 힘내요.